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당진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 친환경농업과 이화영 농촌지도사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전해드릴 소식 어떤 내용인가요?
네, 저희 당진시 농업기술센터의 본소에 위치한 친환경 농업과학관에서 유용미생물을 생산해 농가에 보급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먼저 이 친환경 농업과학관이 좀 어떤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지 먼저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친환경 농업과학관은 당진의 친환경 농업 기반 구축과 확산을 위해 지난 2013년 개관하였으며 총 762제곱미터 규모로 2층에서는 친환경 안전성 분석실에서 농가의 농약 안전 사용과 안전 농산물 공급을 위한 농산물 사전 농약 잔류 검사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 1층에서는 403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된 유용미생물 생산시설이 있으며 이는 작물 재배용과 가축 사육용 등으로 쓰이는 EM균 등 6종의 유용미생물을 연간 350톤가량 생산해 농업인들에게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특히 센터에서는 생산하는 유용미생물은 매년 2회 충남대학교 농업과학연구소에서 보조사료로 자가품질 검사를 위탁하여 생균제 등 3종 5 항목에 대한 총균수를 확인합니다. 검사 결과 고초균의 경우 1g당 기준 성분량인 1,300만보다 10만 배 이상 많은 균수를 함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친환경 농업과학관은 농가에서 고품질의 유용 미생물을 활용하실 수 있도록 우수한 유용 미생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이 유용 미생물 생산이 중요한 업무 중 하나인 것 같은데요. 농업 현장에선 좀 어떻게 쓰이고 있습니까?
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연간 생산하는 유용 미생물은 350톤 중 270톤이 축산용으로 사용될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이처럼 축산 농가에서 유용 미생물을 활용하는 이유는 미생물을 가축 음용수와 사료에 혼합해 먹이면 장 속에서 소화작용이 활발해져 가축 분뇨 냄새의 원인인 유기물과 질소 함량을 낮출 뿐만 아니라 가축 분뇨 내에서 분해 미생물로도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가축에게 먹이지 않고 축사에 뿌리는 용도로 활용할 경우 축사 내부 공기 중 암모니아 가스와 황화수소 가스를 포집해 악취를 제거하고 파리 발생을 줄여 가축 질병을 억제하는 데에도 효과가 탁월합니다. 작물 재배 농가에서 유용 미생물을 활용하시면 토양 내 유기물을 분해해 분리성을 개선하고 염류 직접을 최소화할 뿐만 아니라 유해 미생물 활동도 억제해 토양 전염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활용을 원하는 농가에서는 좀 어떻게 신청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유용미생물은 당진시에 주소를 둔 시민이라면 누구나 평일 오전 9시부터 6시 사이에 농업기술센터를 방문하시면 EM은 리터당 100원, 기타 미생물은 리터당 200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네, 유용미생물 공급과 관련해서 앞으로의 사업 추진 계획도 궁금한데요.
네, 화학비료와 합성농약 사용을 줄이고 지속 가능한 농업 환경 조성과 친환경 농업 생산 기반 조성을 위해 지역 작물에 문제가 되는 병해충의 방제 효과가 우수한 균주를 발굴하고 미생물 확대 보급에 더욱 힘쓸 계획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당진시 농업기술센터 친환경 농업과 이화영 농촌지도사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